안녕하세요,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우드밸리 사 룸 빌라입니다. 어, 이 빌라는 다낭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에 체크인 하시게 되면은 두 개의 카드키를 받으실 건데요. 이거는 한 장 한 장이 저 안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여기에 비밀번호가 현재 있는데요. 이 비밀번호를 열고 들어가면은 이쪽 정면에 집이 하나 있고요. 안쪽에 집이 하나 있는데, 네, 여기에 투룸이 있고 저 안쪽에 투룸 이렇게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카드키를 대시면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돌아서 카드키를 꽂게 되면요, 모든 전원이 들어옵니다. 여기에도 간단하게 주방과 식탁이 있고, 저기 안쪽에 있는 집도 주방과 식탁이 있습니다. 문이 참 예쁘게 되어 있어요. 어, 객실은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이렇게 있고요. 우드 장식으로 너무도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테이블과 의자를 하나 구매를 또 할 거고요. 이쪽에 또 앉아서 커피나 음료를 마시면서 여기를 수영장이 잠깐 보일 텐데, 네. <laughs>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나가실 때 이 카드키를 뽑으시고 닫게 되시면 여기를 한번 올려주면은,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잠긴 겁니다.
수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열어놨는데요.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닫으신 다음에 위로 올리면은 이제 잠긴 거예요. 잠긴 거고 키를 하면은 열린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왼쪽에 키를 꽂게 되면은 또 불이 다 들어와요. 여기도 주방과 식기류가 있는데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여기서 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여기 안쪽에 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주 짧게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정도로 좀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는 시간대예요. 이상으로 포룸 우드밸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빌라 전체적으로는 약간 협소한데요. 근데 정말 좋습니다. 한번 사진과 영상으로 미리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